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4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40절에 있는 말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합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을 만듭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경을 가슴에 품고 우리 진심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성경책입니다. 나는 이 성경이 말하는 사람이고 이 성경이 말하는 것을 가지고 있으며 이 성경이 할 수 있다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여 반드시 변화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저나 여러분에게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이제까지의 시간보다 최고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TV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퀴즈를 푸는 프로그램 중에 사자성어가 나왔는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술에 취해 길거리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거나 큰 소리로 노래 부르는 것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초등학교 3학년 아이들에게 낸 문제입니다. 땡땡땡땡 간대 아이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고음불가. 어떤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미친 건가? 또 어떤 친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인가? 또 어떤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럴 수가. 그런데 한 친구의 답이 기가 막혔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빠인가? 이 어린아이에게 아빠에 대한 기억이 이렇게 보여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게는 아버지의 모습은 늘 이런 모습으로 기억되어졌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기억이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발자취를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정말 믿음이 있는가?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다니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때때로 우리 자신에게 던져지는 이 질문 앞에서 마음이 뜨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질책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연구했지만 정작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영생을 얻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된 믿음의 내적 증거에 대해서 함께 나눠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그 믿음이 겉모습이 아닌 내 내면에서부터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내 내면으로부터 드러나오는 믿음이 세워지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본문 42절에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읽어요. 시작. 자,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지켰고요, 성경을 연구하는데 열심을 했어요. 그들 마음속에 없는 게 있어요. 그들이 열심히 성경을 읽고 열심히 연구했는데, 그리고 그 말씀을, 율법을 지켰는데 그들에게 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우리의 믿음을 확인할 때 무엇을 확인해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걸 점검해 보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해왔어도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게 진짜 믿음일까? 우리의 내면을 한번 돌아보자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은요, 형식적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외식적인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다시금 묻고 있는 거예요. 정말 성경 열심히 보고 성경 열심히 읽고 있는데 정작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외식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기계적인 습관이 되어버린 것은 우리가 그런 모습 속에 왜 그렇게 됐을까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예배드리러 예배당에 오고 봉사하고 헌금 드리는 일도 열심히 하고, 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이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해야 하는 것이니까 하는 건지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헌금하는 것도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게 안 돼요. 그리고 기계적이 되어서 어느 순간 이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왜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듭니까? 왜 기도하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듭니까? 왜 봉사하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왜 헌금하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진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때요, 하나님을 사랑하냐는 거예요. 왜 시험에 들죠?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사랑이 식어버리니까요. 첫사랑을 처음 사랑하면 어떻게 되죠? 사랑하니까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다 주고 싶고요, 알아가고 싶고요, 만나고 싶고요. 그래요. 그런데 사랑이 사라지면요, 뭐만 보이죠? 문제만 보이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기쁨 때문에요, 무엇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예배 드리는 것도 행복하고, 기도하는 것도 행복하고, 헌금하는 것도 행복하고요, 봉사하고 섬기는 게 다 행복해요. 그 무엇을 드린다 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요? 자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요, 이 사랑의 마음이 식기 시작하면서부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기 시작하면서부터요, 문제가 생겨요. 자꾸 문제가 보여요. 사랑이 사라지면 문제가 보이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왜 지금 여기 앉아 있습니까? 오늘 저나 여러분 2월 16일 날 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이 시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기계적인 마음 때문에? 아니면 그냥 해야 되니까 여기 앉아 있는 겁니까? 오늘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여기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기도할 때도 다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기쁘고요, 말씀을 읽을 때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사랑의 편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구구절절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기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사랑의 편지로 이 말씀이 읽혀져요. 말씀을 읽으면서 감동이 있어요. 말씀을 읽으면서 행복한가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 이런 감동과 기쁨과 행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예배가 기다려져요. 찬양할 때 마음이 뜨거워져요. 행복해요. 사랑이 없으면요, 믿음은 껍데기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내적 증거는 어디서 나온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것을요 내 내적 증거에 찾을 수 있어요. 내가 내 자신을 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구나. 말씀 읽을 때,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믿음이 확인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믿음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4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이 말씀 뭐냐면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통해서 영생을 얻고자 했지만 정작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나가지 않아요. 그 예수님을 뭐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지식은 있었지만 생명을 얻지 못해요. 성경을요 100독 하면 뭐 할 거예요? 하나님을 못 만나는데. 몇 독씩 하면 뭐 하냐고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 말씀을 읽는데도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요. 정작 생명의 근원이신 그분을 만나지 못하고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출석하고 성경을 읽고 신앙적인 활동을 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영생이 얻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영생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때만 주어지는 거예요. 주님께 나가는 것은요 단순히 예배당에 지금 앉아 있는 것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겨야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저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나가야 돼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여기 앉아있으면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하면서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 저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주님, 내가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 앞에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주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이게 참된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하고 10년, 20년 했는데도 문제가 나타나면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아니면 나와 같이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 누군가의 힘을 빌리려고 그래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요, 문제를 만나는 그 순간에 뭐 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나간다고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이 문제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요, 그때그때 상황마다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시고, 사람도 붙여주고 상황도 붙여주시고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다 하다 안 됐을 때 하나님께 나오잖아요. 생각해봐요. 만신창이가 돼서 하나님께 나오는 게 좋아요? 만신창이가 되기 전에 나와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왜 자꾸 만신창이가 돼서 나오냐고요. 문제가 더 이상 해결 안 됐을 때 그때서 왜 나오냐고요. 미리 나오면 그런 만신창이가 안 되잖아요. 오늘 저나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 내적 증거를 보이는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 문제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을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혜를 주세요. 또 필요한 사람 있으면 필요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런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혹시 지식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뜨거움이 없어요. 자꾸 머리로만 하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 자꾸 종교적인 행위만 반복적으로 해 나가요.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 해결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참된 믿음의 사람은요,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모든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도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내적 증거를 가질 수 있는 그 두 번째가요, 예수님께 나가는 거예요. 자꾸 나가는 거예요. 아주 사소한 것도요, 나가는 거예요. 사랑하면요, 작은 거 하나도 다 알길 원해요. 얘기해 주기 원해요. 작은 거 그 하나 때문에요, 싸움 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큰 것 때문에 싸움 안 나요. 왜냐하면 큰 건 확 보이니까. 그런데 작은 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싸움 난다니까요. 우리가 그 작은 거 하나 때문에 우리 믿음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거 하나, 소홀한 거 하나, 그것까지도요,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다 내놓으십시오. 왜 못 내놓는 거예요? 왜 주님 앞에 숨기냐고요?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실 건데. 오늘 저나 여러분이 종교적 행위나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모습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성경 많이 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찬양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한 구절을 읽어도 그 한 구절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주님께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은요, 삶을 변화시켜요. 그래서 믿음은 삶의 변화로 나타나요. 나의 삶의 변화로 나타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 열매가 나타나요.
우리가 진짜 믿고 있다면 우리의 삶의 변화가 나타나길 주님 축복합니다. 죄 사함 받은 기쁨이 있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가 우리 안에 드러나는 거예요. 44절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자, 읽어요. 시작. 자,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변화가 없어요. 성경을 그렇게 열심히 읽고 그렇게 열심히 연구하고 율법을 그렇게 열심히 지키는데도요, 그들에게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는다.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모든 걸 받아 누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하는데 그분이 주시는 걸 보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데 너희들이 어떻게 나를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읽어도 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너희들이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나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데 어디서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고 얘기하냐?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너희 삶으로 보여주라는 거예요. 너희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사람의 영광을 구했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믿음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내면의 확신이며 삶의 변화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를 보고 야, 저 사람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 들게 하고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래야 우리가 전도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야, 저 뭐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러면 끝난 거예요. 전도가 안 된다니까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저 사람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참된 내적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사람 앞에서 보이기 위한 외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변화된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며 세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첫 번째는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요. 내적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보고, 두 번째, 나는 날마다 예수님께 나가기를 위해 힘쓰고 있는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기쁘나 즐거우나 슬프나 고난과 역경이 와도 주님 앞에 내가 나가고 있는가? 세 번째는요, 내 삶에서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는가? 믿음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한 주 동안 묵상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믿음의 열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시고 우리의 내적 증거를 보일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믿음은 결국 내적인 증거를 드러내야 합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변화된 참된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잠깐 눈을 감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항해를 2025년 그 믿음의 항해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오늘 내적인 증거가 드러나야 되는데 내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예배를 드리면서, 봉사를 하면서, 헌신하면서, 헌금 생활하면서, 섬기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해야 되니까 그냥 하는 거고 있는 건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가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 문제 속에서, 아니 기쁨과 걱정이 있을 때도, 아니 아무런 일이 없을 때도 나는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 삶 속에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날마다 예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내 삶의 믿음의 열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런 참된 믿음을 갖는 내적 증거를 보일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은혜가 흘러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 조용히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